산책이 가고 싶어. 조금만 기다려보자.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오거든? 응? 조금만 우리 그치고 가자. 응? 누나는 거짓말 안 하지? 누나는 약속을 잘 지키지? 응? 그래, 빛이 그치나 봐봐. 응. 아니야, 그냥 못 가. 그냥 못 가. 비가 좀 그쳐야 돼. 응. 봐, 아직도 오지? 응, 비 아직도 많이 오지? 그렇다니까. 조금만 우리 기다리자. 누나한테, 아이, 정말로. 이놈의 새끼 이거. 누나한테. 아야, 아야. 장미야. 장미야. 언니가 불렀잖아요. 나 안 오고 여기서 뭐해? 비 오는 거 구경했어? 응? 비 오는 거 보고 있었어요. 우리 장미가. 오, 세상에나. 누나도 사랑해. 누나도 장미 사랑해.
남용아, 비가 그쳤어. 헉, 산책할 수 있겠는데? <laughs> 그래, 가자. 가자, 가자. <laughs> 오, 오, 쇼쇼 신난다. 오. <laughs> 신났네, 신났어. 땡용 신났어. 아이고, 아, 깜짝이야. 아, 씨. 아이.
장미야, 어이구 미안해. 장미는 이따 바닥에 비 좀 마르면 동네 한 바퀴 돌고 오자. 응? 응. 쇼씨. <laughs> 자, 여기 얼른 먹어. 이리 와요. 이거 빼고 먹어요. 이거 빼줄게요. 가서. 응. 아이고 착하다. 삼용아, 먹기 싫으면 나와. 장미가 먹는데. 응. <clears throat> 먹기 싫으면 비켜줘. 오빠 갔다. 오빠 갔어. 오. <laughs> 오빠 갔어. 어휴.
발도 닦고.
누구세요?
아, 좀 이쁘게, 이쁘게 요러고 찍어. 아, 참. 요렇게. 아, 이뻐. 달덩이 마냥. 아, 이뻐, 이뻐.
누구세요? 저기요.
우리 신발은 다 물에 젖어도 이뻐요. 미모가 뛰어나요, 우리 애기.
<laughs> 오이구, 더 이뻐졌어요. 오이구, 이뻐라. 안녕히 계세요 해. 심바 안녕히 계세요. 심바야, 밥 먹자. 응? 맘마 먹자. 맘마. 심바 맘마. 맘마 맘마.